4, 1. 선샤인 댄스 구독자 여러분, 예, 오늘부터 이제 룸바 중급 순서가 시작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난번에 shoulder to shoulder, 그 다음에 right, left underarm turn이 끝나고, 그 다음에 오늘은 natural top with left underarm turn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eft underarm turn부터 그 다음 natural top을 연결시켜서 한번 동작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underarm turn을 왼쪽으로 돌고 그 상태에서 사선 방향으로 남성이 받아줍니다. 그 상태에서 남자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으로는 natural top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atural top은 여성이 전진 스텝이죠. And 2, 3, 4 하면서 예, 7번, 8번, 9번 스텝을 했습니다. 그 상태에서 left underarm turn을 도는데요. 예, 여기서 남자의 hold가 여성의 허리 라인으로 들어가고 여성의 hold는 겨드랑이 쪽으로 들어간 상태에서 이 hold가 끊어지지 않고 유지시켜준 상태에서 내 모습을 돌면서 그대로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7, 8, 9 스텝으로 서로가 만나는 동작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카운트 세서 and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이렇게 동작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 남자 동작에 대해서 한번 보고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Underarm turn을 45도를 돈 상태에서 natural top이 나왔네요. Natural top. 남자를 기준으로 우측으로 여성을 채워둔 상태에서 delayed back Latin cross를 하면서 예, 제가 side and slide trip back 약간 사선 뒤로 다리를 놨습니다. 그 상태에서 여성을 delayed back walk을 한 상태에서 여성을 이제 돌릴 건데 이때 손 자체가 허리 라인으로 들어가면서 여성이 부드럽게 돌면서 spiral을 만들어줍니다. Spiral이란 거는 내가 좀 빠르게 그 다음에 몸에 대한 각도가 8분의 7도거든요. 그 상태에서 남자를 떠나가지 않은 상태에서 body는 서로가 집중되어 있는 상태에서 다리만 밖에 잠깐 나갔다가 저한테 다시 들어오는 모습을 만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advanced 동작을 하기 위해서 제가 동작을 다리를 foot을 change를 하셔야 되고 마지막에 forward로 가셔야 되는데 저는 마지막에 foot change를 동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여성 동작 한번 설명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natural top with underarm turn 여성 스텝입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이전에 이제 용쌤이 말씀드렸던 부분처럼 여성은 남성의 오른쪽을 찾아 들어가는 동작인데요. 지금 보시면 일단은 여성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일단 underarm turn부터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됐었냐면 남자의 시그널을 받고 여자가 약간의 swivel을 하죠. 그 상태에서 남자의 오른쪽 축을 따라서 들어가게 되는데요. 자, 이때 보시면 이 natural top과 reverse top, 이전에 앞에 초급 스텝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로의 이 프레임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계속 연결해서 연속적으로 하는 동작들 같은 경우는 이 프레임이 절대 무너지시면 안 되거든요. 자, 오른쪽으로 지금 파고 들어갈 건데요. 이때 지금 보시면 남자가 우측에 대한 축에 대한 문을 열어줍니다. 자, 그때 지금 보시면 여성이 그냥 앞으로 그냥 냅다 가시는 것이 아니라 이 우측의 축을 따라서 가보게 되시면요. 지금 제 왼쪽 지금 이거 잘 보셔야 되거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2 and 3 and 4, 1. 자, 왼쪽이 오른쪽으로 지금 파고 들어가기 위해서 왼쪽이 들어가 주셔야지 남자의 오른쪽을 쫓아가실 수 있거든요. 그럼 지금 보시면 잘못된 예, 왼쪽이 이렇게 틀어져 있는 상태에서 가버리시면 서로의 프레임 자체를 지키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 왼쪽 어깨를 남자 오른쪽으로 약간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가시면 내가 우측으로 더 잘 도실 수 있거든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4, 1 and 2 and 3 and 4, 1 하시면서 2 and 우측으로, 남자 우측에 따라가기도 하지만 여성도 지금 우측, 우리 라이트로 돌고 있으시거든요. 이것을 잘 돌기 위해서는 내 왼쪽 어깨가 잘 닫혀져 있으셔야지 오른쪽으로 도실 수 있거든요. 이게 반대로 되시면 도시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왼쪽을 계속 파고든다. 남자의 오른쪽을 파고드는데 여자의 왼쪽 어깨를 살짝 닫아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조금 더 natural top 편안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중간에 지금 underarm turn이 들어가는데요. 이때 남자가 시그널을 주거든요. 자, 지금 저한테 돌라고 시그널을 줬네요. 반드시 이 시그널을 받고 여성은 턴을 돌 수 있는데요. 이 시그널을 오기도 전에 여성이 먼저 돌려고 하시면 당연히 예쁜 모습을 보여주실 수가 없으시겠죠? 자, 이 팔, 지금 남자가 뭘로 시그널을 주냐면 이 손으로 시그널을 이렇게 줄 거예요. 어디 방향으로 가라고. 그러면 이 손을 따라서 여성의 다리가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다시 한번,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남자의 시그널을 따라서 여성의 발이 움직입니다. 그럼 지금 제가 여기서 요 방향으로 한번 보여드려보면 남자의 시그널을 따라서 여성의 발이 움직이네요. 근데 이 시그널이 오기도 전에 여성이 그냥 발이 먼저 움직이고 남성의 손이 움직이면 굉장히 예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항상 시그널을 따라서 내 스텝을 움직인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훨씬 더 예쁜 모습을 보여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마찬가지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려보면 시그널을 따라서 제가 움직이네요. 3, 왼쪽 어깨 신경 쓰셔가지고 오른쪽으로 돌아주세요. 3, 4, 1. 남자가 또 시그널을 줍니다. 그 다음에 내 스텝이 움직여요. 3, 4, 2, 3, 4, 1 하시면서 여성이 자연스럽게 남성 앞으로 다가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축으로 인해 계속 우측으로 도는 거기 때문에 제 어깨가 계속 열려 있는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성을 리더하기 위해서 제 오른쪽 가슴이 문을 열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여성을 보내준 상태에서 몸을 닫고 그 다음에 여성이 이제 올 때 시점에 제가 오른쪽의 어깨를 계속 열어줍니다. 열어주면서 그 다음에 돌고 나서도 계속 계속 멈추지 않고 계속 돌면서 프레임을 그대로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여성을 꽉 잡는 것이 아니라 내 팔꿈치로 인해 여성을 들려주는 느낌이 느껴져야지 잡은 상태에서 내가 끌고 가려고 하면 안 됩니다. 계속 따라오라고 제 문을 연 상태에서 계속 여성을 초대하는 느낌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건 다시 한번 카운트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준비. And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예, 이렇게 동작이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여성에 대한 시선에 대한 데코레이션을 제가 한번 좀 도와드려 보면요. 일단은 여성 같은 경우는 제가 맨 처음 시간에 말씀드렸을 거예요. 남성이 보낸 그 방향대로 그대로 계속 충실히 가려고 하셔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underarm turn 같은 경우, 자, 데코레이션을 한 방법이에요. Underarm turn을 하실 건데요. 이때 제가 지금 이 방향으로 가려고 했는데 남자가 캐치를 하거든요. 그러면 남자 캐치 한번 해주시겠어요? 그럼 여성 스텝이 마지막까지 우리가 끝까지 지켜준 상태에서 가주시면 훨씬 더 스토리적으로나 아니면 여성의 그런 모션 자체가 조금 더 여성스럽게 표현하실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보면 4, 1 and 그냥 휙 도시는 게 아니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And 2 and 3 and 4, 1 and 2 마찬가지입니다. 3, 4, 1. 나는 지금 가려고 했는데 남자가 캐치를 하니까 내가 그 다음에 따라갈 수 있게 되네요. 4, 1. 오케이. 그래서 여성분들께서는 조금 더 이런 시선 자체가 내가 가고자 지금 이전에 갔던 방향에 약간의 미련을 남긴다 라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훨씬 더 여성스러운 모션을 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4, 1 and 2 and 3 and 4, 1, 2 and 3 and 4, 1, 2 and 3 and 4, 1, 2 and 3 and 4, 1.
여보세요?
네.
아, 1번 출구요? 그건 쭉 직진하면 저기 에이스마트라고 있어요. 아, 그 마트. 그 3층이에요. 3층 건물.
<laughs> 목소리 지금 엄청 쉬어가지고.
아, 예, 예. 제가 계속 쭉 직진하면 주유소가 하나 있고 더 직진하면 마트가 하나 있어요. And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4, 1.